유튜브 키자마자 보이는 거 눈물 스피드로. 아니 근데 진짜 그때 울 때 엄마가 놀랬다니까요. 뭐, 뭐 무슨 일이 있는지. 아니 그러니까 내가 게임할 때마다 이게 질질 짜잖아. 아빠가 처음에 걱정했거든요. 근데 요즘은 하, 저 새끼 또 저런다 약간 <laughs> 이러고 지나가 그냥. 예전에는 와가지고 막 물어보고 막 그랬거든 막. 왜냐면 이게 내가 문을 더, 내 방이 진짜 더워. 그래서 문을 열고 막 방송을 하는데 이게 바람도 잘 안 들어와. 그래가지고 문을 열, 활짝 열 수밖에 없는데 막 내가 울잖아요. 그러면은 아빠가 막 혹시 막 악플 같은 거 달렸냐, 막 누가 막 뭐라 했냐, 막 엄청 걱정했거든. 요즘은 그냥 에휴 저 병신이야 이러고 또 에휴 또 지랄한다 이러고 또 또 시작했네 또 이러고 그냥 가버려 그냥. 어. 아니 나 그때 아빠 저기 저 뭐야 정수기에 물 떠러 갈 때 내가 나랑 눈 마주쳤거든. 근데 그냥 어휴 이러고 지나갔던데 그냥. <laughs> 사유가 남친이 사망아. 아니 쉽지 않아. 아니 해명할 때가 진짜 쉽지 않았어. 아빠가 너무 걱정이 많았거든요 진짜 그때는.
스토리가 유유 너무 슬퍼서 유유.
어. 아, 이게 진짜 아빠 처음에는 그런 줄 알았어. 그러니까 내가 막 악플이나 뭐 악성 채팅으로 너무 고통스러운데 차마 부모님에게는 이제 못, 말 못하고 막 이상한 핑계를 대는 줄 알았는데 진짜 이제는 뭐 그냥 진짜 아셔요 그냥. 어, 진짜 그래서 우는구나. 어. <laughs> 오히려 악플은 유튜브 악플은 그냥 차단 딸깍 누르면 안 보이니까 솔직히 그게 알바노긴 해. 근데 아, 우리 오빠들이 신화짱이 죽었다고 스토리가 너무 악질이라고. <laughs> 왜 눈물로 양치기 소년이 드는 거예요? 아빠가 도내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 방금 미망인이 됐다니까.
그러니까 아 방금 내 남친이 있어도 없어졌다고!